여러분, 예, 안녕하십니까. 사단법인 한국청년회의소 중앙회장 차봉근입니다. 이 고려인 타운이 고려인만의 마을이 아닌 지역사회와 잘 융합되어 함께 발전하여 많은 고려인 국가들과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잘 소통, 소통할 수 있는 가교 역할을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
반갑습니다.
그런 한국 제이씨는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고려인 어린이 심장병 수술을 돕기 위한 사랑의 메신저 운동과 아리랑 요양병원과 세종학당을 지원하기 위하여 우리 고려인 청년의 연합회와 힘을 합쳐서 이십 년 이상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
우리 청년들의
이 순수한 열정과 끊임없는 도전 정신이야말로 이 코로나 위기 사태를 극복하고 대한민국을 발전시킬 수 있는 인간이 될 것이라 믿습니다. 여기 계신 많은 분들의 응원과 격려를 부탁드리겠습니다.
코로나가 하루빨리.
하루빨리 종식되어서 평화로운 일상으로 복귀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하며 저희 인사를 가름하겠습니다. 대단히 축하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